자, 그 다음에 우리 십사 번 문제, 어, 십사 번 문제. 어, 개인적으로는 다른 모든 문제들에 비해서 어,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어, 그래도 조금 난이도가 있을 뻔했던 문제다. 있을 뻔했던 문제다. 자, 얘는 우리 유리함수 그래프고요. 자, 유리함수 그래프인데 우리가 뭐냐? 주기함수라고 하는, 그치? 모양이 계속 반복되는 어떤 함수와의 교점을 찾아야 되는 그런 문제였어요. 자, 봐보시면요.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유리함수 지엑스라고 하는 유리함수가 있는데, 자, 얘부터 먼저 적으면 x 더하기 일분의 우리 k 더하기 얼마? 이라고 하는, 자, 요런 녀석이었대. 자, 얘가 서로 다른 세 개의 점에서 만난다 라고 되어 있어요. 단, 우리 xi라고 하는 녀석이 너는 영에서 뭐다? 어, 삼 사이다 라고 하는 어, 이 조건 때문에 어려울 뻔했다 라고 선생님이 이야기를 <laughs> 하게 된 거예요. 자, 한번 봐볼게. 자, 그럼 에프엑스는 도대체 어떻게 생겼냐 라고 하면요. 자, 너는 마이너스 이엑스라고 되어 있고요. 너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너는 x가 영에서 얼마 사이다? 이분의 일 사이다 라고 되어 있고, 자, 너는 이분의 일에서 x가 너는 뭐다? 어, 일 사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 그리고 문제 조건에 에프엑스라고 하는 녀석이요. 너는 마이너스 f에 어, 마이너스 x다 라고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조건은 x 더하기 이는 에프엑스다 라고 우리 이렇게 어, 조건이 주어져 있어요. 자, 그럼 도대체 우리 에프엑스라고 하는 녀석이 어떻게 생겼나? 라고 먼저 좀 그림을 그려보면, 자, 너는 어, 이렇게 생겼을 거야. 아, 나는 일까, 이분의 일까지, 너는 이엑스니까 그래프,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일까지는요, 여기에서 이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어, 생깁니다. 자, 근데 우리 요 녀석 봐봐. 자, 얘는 우리가 뭐냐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를 했으니까 뭐야? 얘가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야. 그래서 그래프가 여기에 너는 요렇게 그려져요. 아, 요렇게 우리가 그려지는 이런 녀석이었다. 너가 마이너스 일이었구나. 자, 우리 맨 밑에 녀석은, 그치, 이씩 우리가 뭐야? 그래프의 형태가 반복되더라. 자, 그러니까 너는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고요. 여기가 이가 될 거고요. 어, 여기가 우리 뭐야? 어, 삼이 되더라. 자, 요렇게 돼요. 자, 그래 놓고 이제 우리, 어, 유리함수 그래프를 그려보면 너는 여기에 요렇게 있고, 여기 이라고 하는 점근선은 여기보다 위쪽에 요렇게 있겠죠. 여기가 우리 뭐니까 일이니까. 자, 그래 놓고 우리는 어, 문제에서 영에서 삼 사이에서만 교점이 세 개가 생긴대 라고 하니까 나는 여기와 여기 사이에서 교점이 세 개가 생겨야 된대. 자, 그럼 만약에 너가 양수면 그래프가 당연히 어때? 아, 교점이 안 생겨요. 이쪽에서 안 생겨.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찾았어야 되는 건, 아, 이쪽에서 교점이 세 개가 되는 걸 우리가 찾아야 된다 라고 하는 거지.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교점이 세 개가 되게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면요. 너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되셨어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보셔야 되는 건, 자, 너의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어, 함수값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우리 뭐야? 어, 이분의 삼에 해당하는 어, 함수값을 우리가 서로 뭐야? 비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g의 이분의 일을 우리 대입한 녀석은요. 자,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 되니까, 그치? 어, 너는 삼분의 어, 이케이 더하기 이야. 자, 근데 너의 함수값은 지금 뭐냐? 마이너스 일이거든요? 그치? 그러니까 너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얘가 더 커야 돼. 자, 그래서 얘 우리 넘겨가지고 계산하면요. k는 뭐냐? 너는 마이너스 이분의 구보다는 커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g의 이분의 삼에 해당하는 함수값을 비교해보면요. 자, 너는 그대로 대입하면 되니까 너는 오분의 이케이, 그 다음에 더하기 이가 될 거고요. 자, 얘는 이제 뭐보다는 작아야 되냐? 너의 y좌표가 일이니까요. 너보다는 우리 어때? 작아야 돼. 그래서 너 넘겨서 계산하면 k는 뭐보다 작다? 마이너스 이분의 얼마? 오보다 작다라고 돼서 우리가 구했어야 되는 k의 범위가 이렇게 나와요. 마이너스 이분의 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구라고 이렇게 나오죠. 됐지? 아, 그럼 이제 우리가 이 안에서, 그치? 만족하는 녀석을 찾으면 마이너스 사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두 개의 정수가 나오고요. 그래서 우리가 찾았어야 되는 정답은 마이너스 얼마? 칠이었다라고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 일 번이었네요. 우리 이 조건이 만약에 나오지 않았다면, 그치? 사실 여기에서 이렇게 생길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어, 만약에 저 조건이 없었다면 그 다음엔 어떻게 생겨야 되는지, 또 그 다음엔 어떻게 생겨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반드시 생각하고 규칙을 찾았어야 돼. 근데 친절하게 영에서 삼 사이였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그림을 그려놓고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 그리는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알았지? 어. 자, 그 다음에 우리 십오 번 가볼게요. 자, 십오 번. 자, 우리 십오 번은요, 어, 유리함수의 그래프와 어, 함수값과 그래프라고 할게요. 자, 우리 여기에서 당연히 무리함수의 함수값을 우리가 계산을 하긴 해야 되는데, 어, 우리 무리함수에서 구한 함수값을 이용해서 어, 유리함수의 함수값에 대해서 어떻게 그래프가 생겨야지만이 얘를 만족할 수 있을까를 우리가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한번 보시면 에프엑스라고 하는 녀석이요. 자, 너는 루트에 어, 이엑스 더하기 사 마이너스 삼이라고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지엑스라고 하는 녀석은요. 너는 x 더하기 a분의 이엑스 더하기 사라고 너는 그냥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근데 먼저 문제에서 구한 조건이 F, G의 에프 육 대입한 녀석과 그 다음에 어, G에 너는 F의 십육을 대입한 녀석과 그 다음에 너는 G의 F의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녀석에 있어서 우리가 어, 만족하는 값을 찾아보자 라고 돼 있어. A의 범위를 찾아야 돼요. 자, 그럼 여기에서 먼저 함수값을 구해보면요. 자, 육을 대입하면 십이, 맞지? 사 더하면 십육, 그러니까 너는 일입니다. 바로 갈게. 자, 그 다음에 십육을 대입하면요. 너는 삼십이 더하기 사니까 육, 그치? 삼십육이니까 육 빼기 삼, 그래서 너는 삼이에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너는 마이너스 삼입니다. 어, 그러면 우리는 지 일에 해당하는 함수값과 지 삼에 해당하는 함수값과 지 마이너스 삼에 해당하는 함수값을 비교했을 때 우리가 성립하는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되는지 그걸 우리가 찾아야 돼. 자, 그럼 나는 어, 지엑스를 좀 표준형으로 바꿔보면 너는 x 더하기 a분의 나는 여기에 더하기 이에이가 필요하고요. 너는 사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고요. 그래서 더하기 이라고 하는 요런 그래프가, 아, 어, 요런 식이 나타나겠죠. 자, 그럼 나는 마이너스 a니까 어, 선생님도 사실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잘 모르겠어. 아, 근데 나는 그냥 먼저 a가 여기 있고요. 어, 이가 여기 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리고 사 마이너스 이에이가 만약에 양수였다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건데, 이렇게 그려질 건데, 자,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보면 일보다 삼이 더 커야 돼. 근데 일을 대입하면 너고요. 삼을 대입하면 너야. 어, 삼이 무조건 작지, 그치? 그러니까 우리 사 마이너스 이에이라고 하는 녀석은 너는 무조건 뭐야? 영보다 작아야 돼. 됐어요? 그래서 얘를 넘겨서 우리가 계산해 보시면요. a는, 그치, 뭐보다는 항상 커야 되더라? 이보다는 항상 커야 됩니다. 아, a가 양수였네? 아, 그럼 나는 점근선이 마이너스 a라고 하는 녀석 여기에 있는 게 맞네요. 자, 그럼 이제 음수를 그려놓고 확인을 해보면 너가 이렇게 될 거고요. 너는 여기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럼 일을 대입한 녀석과 삼을 대입한 녀석은 너는 무조건 어때? 무조건 어 커요. 맞지? 어, 삼을 대입한 녀석이. 자, 근데 만약에, 만약에 마이너스 삼이 여기에 있었어 봐. 그럼 말이 돼? 안 돼? 안 되죠. 마이너스 삼이 제일 작아지지, 그치? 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a보다 마이너스 삼이 이쪽에 있어서 너를 대입한 값이 여기에 나타나야 되는 거죠. 아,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 마이너스 a라고 하는 녀석은 마이너스 삼보다는 어때? 커져야 되겠네? 그럼 a는 뭐보다 작아져야 돼? 삼보다 작아져야 돼. 아, 그러니까 우리가 구했어야 되는 a의 값의 범위는요. 너는 이에서 어디 사이였다? 삼 사이였다. 라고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는 어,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래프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는, 함수값과 그래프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녀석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삼 곱하기 엠엔이었기 때문에, 그치, 우리는 십팔이다 라고 구해서 정답 몇 번이었다? 어, 사 번이었다 라고 이렇게 어, 체크해 주시면 됐네요. 됐지?